여러분, 어젯밤엔 어떤 꿈 꾸셨나요? 혹시 멧돼지가 쫓아오질 않나? 집이 무너지고 갑자기 이가 우수수 빠지는 꿈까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험한 꿈. 깨고 나면 식은땀 나고 기분도 뒤숭숭하고 몸은 잔 것 같지도 않고, 혹시 이럴 때 어디 귀신이 왔다 갔나? 잠자리가 뒤숭숭하네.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요, 그 험한 꿈, 진짜 귀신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침대 밑 때문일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잘 때는 위에 있는 이불도 중요하지만 밑에 뭐가 있느냐가 여러분의 꿈자리까지 뒤흔든다는 거죠. 오늘은 절대 침대 밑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 왜 잠을 망치고 기운을 흐리고 심지어 건강까지 해치는지 조목조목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나고 나면 아마 대부분은 바로 침대 밑 확인하러 달려가실 겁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시니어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럼 준비되셨죠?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헝클어진 옷가지 빨랫감. 가장 흔한 게 바로 이겁니다. 벗은 옷이나 빨래할 옷, 그냥 침대 밑에 슬쩍 밀어넣은 경우 많죠. 그런데 이게요, 먼지와 습기의 온상이 됩니다. 침대 밑은 공기가 잘 안 통해요. 그래서 옷에 습기가 차고 냄새가 스며들고 곰팡이균이나 집먼지 진드기가 잘 자랍니다. 수면 중에 그 옷에서 올라오는 냄새나 먼지가 우리 코로 들어오면 코막힘, 기침, 피부 가려움증, 심한 경우 천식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자극들이 꿈자리에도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불편한 몸 상태는 뇌에 스트레스를 주고 자다가 중간에 깨거나 이상하고 불쾌한 꿈을 자주 꾸게 만들죠. 특히 폐가 약하신 분, 비염이나 기관지 질환 있으신 분들은 절대 침대 밑에 옷 쌓아두지 마세요. 정체 모를 상자, 오래된 물건 더미, 이거 언젠가 쓸 거야 하고 버리진 않았지만 꺼내보지도 않은 상자들 침대 밑에 쌓아두신 적 있으시죠? 근데 그 상자 속에는 뭐가 있는지도 기억 안 나실 겁니다. 이런 물건들을 사이좋게 부르는 말이 있어요. 죽은 기운. 살아있는 에너지 대신 정체되고 오래된 기운을 뿜어낸다는 뜻이죠. 실제로도 오래된 종이, 플라스틱, 고무 제품은 시간이 지나면 기체나 먼지를 방출해요. 우리는 자는 동안 그걸 그대로 들이마십니다. 게다가 물건이 많으면 청소가 어렵고 곰팡이, 벌레, 먼지 쌓이기 딱 좋은 환경이 됩니다. 잠자리 주변엔 가능한 물건을 비워두는 게 수면 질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고장난 전자기기, 고장난 라디오, 드라이기, 충전기, 옛날 휴대폰. 버리긴 아깝고 일단 놔두자 하면서 침대 밑에 들어가 있는 경우 많아요. 그런데 이 전자기기들 사용하지 않아도 전자파나 금속성 에너지가 잔류할 수 있어요. 특히 낡은 배터리나 플러그는 누전 위험도 있고 정서적으로도 불안한 기운을 줄 수 있어요. 전자제품은 말 그대로 정신을 깨우는 기계잖아요. 그게 침대 밑에 있다는 건 우리 뇌가 잠들어야 할 때 계속 깨어 있으라는 신호를 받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불면증, 깊은 잠 방해, 악몽 유발. 전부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어요. 신발 상자, 외출용 가방. 신발 새 거니까 상자째로 침대 밑에. 계절 지난 가방들 침대 밑에 쏙. 이것도 흔합니다. 그런데 신발, 가방은 전부 밖에서 들여온 기운이 묻은 물건이에요. 도로의 먼지, 사람 많은 곳의 에너지, 심지어 지하철이나 버스 안의 냄새까지. 그런 걸 침대 밑에 두는 건 집안으로 바깥의 시끄러운 기운을 끌어들이는 꼴이에요. 잠은 조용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자야 깊은 수면이 가능하죠. 그런데 그런 물건들이 있으면 잠이 들기도 어렵고 깊은 잠에 못 들어 새벽에 자꾸 깨는 원인이 됩니다. 쓰레기, 빈 물병, 부러진 물건. 귀찮으니까 일단 밑에 놔두자. 물 다 마셨으니까 내일 치우자. 이런 것들이 쌓이면 그 공간 자체가 정리되지 않은 기운으로 덮입니다. 잠자리 주변이 정리되지 않았다는 건 우리 마음도 어지럽고 그 기운이 꿈에도 영향을 줍니다. 깨진 물건, 부러진 물건 꼭 정리하세요. 그건 단순히 못 쓰는 게 아니라 운을 끊는 물건이라고들 하죠. 사실 심리학적으로도 사람은 깨진 물건 옆에 있으면 무의식 중에 불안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걸 침대 바로 밑에 둔다? 안 좋은 꿈 꿔도 전혀 이상하지 않죠. 옛 연인 사진, 유품, 헤어진 사람 물건. 좀 특별한 얘기일 수 있지만 가끔 그런 경우 있어요. 돌아가신 분의 물건, 이혼하거나 헤어진 가족의 물건, 버리진 못하고 어딘가 모르게 숨겨두고 싶은 마음에 침대 밑에 넣어두는 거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물건들에서 우리는 계속 감정의 잔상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다가도 그 사람 꿈을 꾼다거나 가슴이 막 답답한 꿈, 억울하고 슬픈 감정을 꿔본 적 있으시다면 침대 밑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물건은 우리 기억을 자극하고 뇌를 각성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침대 밑 텅 비워두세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 나 이거 있는데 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침대는 우리가 하루의 삼분의 일 이상을 보내는 공간입니다. 그 아래에 무엇을 두느냐에 따라 수면, 건강, 감정, 심지어 꿈까지 바뀔 수 있어요. 가장 좋은 건 아무것도 두지 않는 것. 침대 밑은 비워두는 게 답입니다. 혹시 침대가 프레임 없이 바닥 매트라면 주변이라도 깨끗하게 정리해두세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몸과 마음은 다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내 침대 밑 한번 들여다보시고 불필요한 것들 싹 비워보세요. 내일 아침엔 푹 잔 얼굴로 상쾌하게 일어나실지도 모릅니다.